안녕하십니까. 지-, 지금부터 초보 공식, 큐브 공식을 할 것입니다. 이 공식은 일 단계부터 팔 단계까지 완벽하게 하는 것입니다. 구독 버튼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섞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공식은 이 하얀색 중앙이 십자가, 이렇게 십자가가 되게 맞추는 겁니다. 이 조각을 여기로 옮기, 여기로 옮기고 싶다면 돌리고 내려주면 여기로 옮겨졌습니다. 이제 이렇게 됐으니 이렇게, 이렇게만 맞추면 됩니다. 이건 따로 공식이 없고 이 조각을 이렇게 내려서 맞추면 되는 것입니다. 이 단계 점점 갈수록 어려워지니 잘 보고 따라와 주시기 바-, 바라겠습니다. 십자가가 맞춰지셨다면 이, 이, 이런 조각을 무시하고 십자가 되면 위를 보게 향하고 이 초록색, 파란색을 돌리면서 이렇게 맞추고 맞추고 다, 여, 맞추고 맞추고 다 맞추는 건데 두 면만 맞을 때는 이런, 이런 공식을 써야 합니다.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하고 올려주면 다시 두 개가 됩니다. 그러면은 이 안 맞은 쪽을 보게 하고 다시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려주시면 모든 게 다 맞게 됩니다. 삼 단계는 뒤집어서 이 빨간색 면이 맞게 빨간색, 아, 빨간색, 빨간색 이렇게 맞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초록색 부분이 여기가 초록색이니까 일로 옮겨주셔야 합니다. 우자 만드는 거예요. 다. 우자, 우자, 우자. 공식은 올리고 돌리고 내려주시면 초록색 우자 반이 완성되죠. 그 다음에 아, 이 빨간색, 노란색은 위인데 노란색은 할 필요 없으니까 할 게 없다면 그냥 한번 써주면 됩니다. 올리고 돌리고 내려주시면 이렇게 다시 됩니다. 아까 말했듯이 초록색을 찾습니다. 초록색이 됐죠? 얘는 주황색이죠? 공식을 써줍니다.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그러면은 우자가 됐고 여기는 됐고 합니다. 또 주황색, 파란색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하면 여기도 우자, 여기도 우자, 여기만 다 다르게 됩니다. 또 이렇게 할 게 없네요. 그러면은 다시 한번 공식을 써줍니다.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그러면 다시 주황색 생기죠. 그럼 이렇게 주황색을 맞게 하고 파란색과 올리고 돌리고 내리는 공식을 써줍니다. 음흠. 이걸 계속 반복하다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우자가 됐고 우자가 됐고 우자가 됐고 우자가 됐습니다. 이제 사 단계인데 이 하얀색 부분이 이렇게 일치하게 있는 부분이 있으면 이 빨간색 이렇게 되게 됩니다. 공식은. 그래서 이 사 단계는 여기, 여기, 이, 이 일 층, 이 층을 전부 다 맞추는 겁니다. 공식은, 공식은 빨간색, 빨간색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려주시면 다 맞게 되죠. 이제 또 빈 곳이 있네요. 그럼 또 초록색, 초록색 맞춰서 다시 한번 이쪽으로, 이, 이쪽으로 공식을 써줍니다. 올리고, 아, 돌리고, 준비 시작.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그럼 여기도 다 맞게 되고, 여기도 다 맞게 되고, 여기랑 이제 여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이제 하얀색 조각이 없을 경우는 아래 하얀색 조각을 향하여 공식을 써줍니다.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려주시면 위에 하얀색이 다시 나타나죠. 그럼 다시 돌려서 맞춥니다. 이렇게 공식은 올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려주시면 여기가 다 맞게 되면서 여기도 다 맞겠습니다. 지금까지 사 단계였고요. 오, 육, 칠 단계는 다음 편에 하겠습니다.